지금 보시면 오른쪽이 기존의 One UI 설정 화면이고요. 왼쪽이 One UI 팔 점 오의 설정 화면인데 아이오에스 이십육과 많이 비슷하긴 합니다. 좌측에 뒤로 가기 버튼 floating으로 뜨고 있고요. 우측에 있는 검색 메뉴랑 햄버거 메뉴까지 floating으로 이렇게 뜨면서 여유 공간을 더 활용하고, 그 다음에 여기 약간 이제 블러 내지는 반투명 느낌의 효과까지 들어가 있는 점을 보실 수가 있죠. 그래서 이런 부분이 설정뿐만 아니라 기본 앱 전반적으로 다 들어간다 라는 거예요. 갤러리 같은 경우에는 확장됐을 때는 이런 느낌, 그 다음에 스크롤하면서 축소됐을 때는 이런 느낌으로 지금 표출이 된다 라는 거고요. 모드 및 루틴에서도 약간 이런 식으로 뜨고 있는데 얘는 지금 그림자 효과까지 좀 같이 들어가서 뭔가 살짝 더 쓰리디 느낌이 나게끔 되어 있다 라는 얘기도 있는데, 뭐 요거는 지금 의도가 된 건지 버그인 건지 아직까지 모르긴 합니다. 그 다음에 Quick Share 같은 경우에도 이따가 조금 더 말씀을 드리겠지만 하단에 받기, 그 다음에 전송하기가 이렇게 floating 형식으로 바가 바뀌었다 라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floating으로 되어 있는 게 과연 배경 블러가 실시간으로 잘 들어가냐 라는 점은 실시간으로 들어간다고 해요. 지금 보시면 갤러리에서 요 배경 블러가 사진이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실시간으로 정말 실시간 그대로 움직이는 거를 보실 수가 있죠.